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사랑과 두려움, 사적인 세상과 그리스도의 비전, 이 발췌문을 가지고요. 우리 내면 세계에 관해 좀 깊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의 가장 강력한 주장, 핵심 아이디어는 이거 같아요. 우리를 움직이는 근본적인 감정은 딱 두 개, 사랑 아니면 두려움. 이 둘 중 하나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그중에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각 개인에게 아주 고요한 일종의 환상으로 가득 찬 사적인 세상 전체를 만들어내는지 그걸 설명하고 있어요.
아, 사적인 세상이요?
네, 이게 당신이 현실을 인식하는 방식이랑 도대체 어떤 관련이 있는지 오늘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내용, 사랑의 본질에 대한 것 같은데요. 자료를 보니까 사랑은 변하지 않고 무한하고 또 나누면 오히려 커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랑은 조금 다른 관점이죠. 반면에 두려움은 정말 온갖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면서 과거의 내 반응들로 만들어진 어떤 인물들로 가득 찬 사적인 세상을 창조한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렇죠.
듣기만 해도 좀 고립된 느낌? 외로운 느낌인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적인 세상 안에 있는 인물들이 객관적인 의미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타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실제가 아니다.
네, 그보다는 당신의 과거 반응이나 두려움 같은 것들이 투사된 뭐랄까 그림자에 가깝다는 거죠. 온전한 개인이 아니고요.
그림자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진짜 살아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그 그림자들과 상호작용하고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와.
네. 때로는 상대방에게서 내 사적인 세상 속 인물의 모습을 보니까 그 사람을 막 공격하기도 하는데 이건 사실 본질적으로 보면 내 마음의 어떤 부분을 공격하는 셈이 되는 거고요.
와, 그렇군요. 내 마음이 만든 그림자와 상호작용한다. 이거 상당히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좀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이죠.
그럼 이 사적인 세상이라는 게 우리가 감정을 느끼는 방식 자체까지 왜곡시킨다는 건가요? 자료에서는 우리가 사랑 앞에서는 오히려 두려움으로 반응하고 심지어는 두려움을 사랑으로 착각해서 그걸 막 끌어당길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던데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네, 가능하다고 봐요. 자료는 바로 그 상태를 광기라고까지 표현을 하거든요.
광기요?
네. 그러니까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점점 고립되어서 결국에는 계속 자신의 그 분열된 마음만 들여다보게 된다는 거죠.
아,
마치 캄캄한 어둠 속에서 필사적으로 뭔가를 보려고 막 애쓰는 것과 비슷해요. 빛이 아니라 그 두려움에서 비롯된 어떤 시각에 의존하게 되는 셈입니다.
듣다 보니까 이 사적인 세상이라는 게 정말 꽤 답답하고 좀 폐쇄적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럼 여기서 벗어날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아, 당연히 방법이 있죠.
네, 자료에서는 그리스도의 비전을 통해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제시하던데 이건 어떤 개념인가요?
네, 그 그리스도의 비전이라는 건요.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의 뿌리를 둔 그런 인식 방식을 의미해요.
사랑에 기반한 인식이요?
네, 이 사적인 세상이라는 어둠, 그 환상을 넘어서 진짜 실제 세계와 당신 자신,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안에 있는 본질적인 순수함, 자료 표현으로는 죄 없는 아들을 보는 것이죠.
죄 없는 아들을 본다. 그 의미가 뭘까요?
여기서 죄 없는 아들을 본다는 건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행동이나 모습 너머에 있는 그 사람의 본래 가치, 두려움에 가려지지 않은 순수성을 인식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
네, 이 비전은 성령의 빛, 그러니까 사랑과 진실의 빛에 의해서 가능해진다고 설명을 하고요. 결국에는 사랑으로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 모두가 사실은 연결되어 있다는 이 공유된 현실을 인식함으로써 그 사적인 감옥에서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핵심은 결국 변치 않는 사랑의 현실과 두려움이 계속 만들어내는 그 환상적이고 고립된 사적인 세상, 이 둘 사이의 차이를 아는 것.
네, 맞아요. 그 차이를 인식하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두려움에 기반한 인식에서 사랑에 기반한 인식으로의 전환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특히 흥미로운 지점은요. 진정한 비전이라는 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런 물리적인 시각이 아니라는 생각이에요.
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다?
네. 그보다는 사랑에 의해서 인도되는 내면의 앎, 내면의 인식이라는 거죠. 이걸 통해서 과거 경험이 만들어낸 그런 그림자들을 넘어서 자신과 타인을 있는 그대로 아주 명확하게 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시력과는 좀 다른 차원의 봄을 이야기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내면의 눈으로 본다고 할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네요. 이 자료에서 말하듯이 우리가 바깥 세상에 투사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인식하는 세상을 만든다면요.
네, 투사가 인식을 만든다.
네, 그렇다면 의식적으로 두려움 대신 사랑의 비전을 투사하기로 선택하는 것이 당신이 매일매일 경험하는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내가 무엇을 세상에 투사할 것인가? 그 선택에 따라 경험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니까요.